자, 인트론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인트론바이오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한 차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아마 대부분 많은 투자자분들은 이런 고점에서 다들 물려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여러분들 만약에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을 하신다고 하게 되면은 분명히 대응 가능한 영역 구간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물리신 분들도 수익 전환 가능하다는 점, 이 점만 꼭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제가 오늘 추가적으로 선물도 하나 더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인트론바이오가 최근 주가 낙폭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또다시 추세가 위로 잡아주려 하는 모습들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대 반 걱정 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어떠한 이슈가 있어서 추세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지, 또 모멘텀은 여전히 유효한지 이 부분 우리가 명확하게 체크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인트론바이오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간단하게 이슈를 한번 좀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일단 주름 개선에 항산화 효과가 있는 이 보톡스 대체 소재 화장품을 지금 인트론바이오 쪽에서 효과가 나온 것으로 판단이 됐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보톡스 대체 신규 소재가 항산화 효능에 확인이 됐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소식에 지금 주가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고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자세하게 보시면요. 자, 보톡스 대체제로 개발하고 있는 이 IN, SN, S5는 근본적으로 피부 주름 개선 효과를 제공하는 신규 소재고, 최근 국제 화장품 성분에도 국내 화장품 성분으로 등록이 돼가지고 보톡스 효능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메틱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특성을 조사하기 위해서 주요 효력평가 시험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결국엔 보톡스 쪽에서 만약에 효과가 나온다고 하게 되면은 앞으로 피부 미용 시장 쪽 관련해서 보톡스에 대한 수요가 폭증을 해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특히 인트론바이오 같은 경우는 피부 미용 쪽이 아니라 예전에 이 박테리아 파지와 박테리오파지 이 유래 단백질인 엔도리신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항생제 내성균을 치료하는 신약을 개발을 계속 해오던 회사고요. 연구와 관련 기술 가치도 이미 확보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만큼 파이프라인을 이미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WHO 산하 기관인 INN에서도 슈퍼박테리아 감염증인 이 바이오 신약 부분들이 유효 약물 성분에 대한 글로벌 신약 성분명인 소나바 케이주로 등록이 되면서 일단 박테리아 쪽 관련해가지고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지금 보톡스랑은 전혀 다른 기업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이 안에서 지금 튀어나온 이 어느 하나의 성분 자체가 지금 보톡스 쪽에서 피부주름 개선에 효과가 나온 것으로 판단이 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기존에 하고 있었던 바이오시밀러 사업에 대한 부분들의 시지성과 그리고 만약 이번 보톡스 효능까지 입증이 된다고 하게 되면은 피부 미용 시장까지에 대한 모멘텀까지 같이 얻는 거죠. 그러면은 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에 따른 펀더멘탈은 충분히 개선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펀더멘탈이 개선이 된다라는 부분들은 실적도 가면 갈수록 좋아질 수밖에 없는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주가도 실적을 따라서 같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자, 그러면 이 이슈가 단순히 하나만 나오고 딱 말 이슈가 아니라는 거죠. 이번에 여러분들 효력평가 시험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효력평가 시험이 끝나게 되면은 효능이 입증이 만약에 됐다고 하게 되면 그때는 주가는 급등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우리가 해당 이슈만 놓고 쉽게 생각할 부분들이 아니라는 거죠. 해당 이슈를 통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투자 전략도 잡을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인트론바이오 관련한 투자 보고서 최신 파일을 받아왔습니다. 모 증권사에서 받은 파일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미 결제까지 깔끔하게 떨어진 믿을 수 있는 보고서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시겠고, 자, 제가 간략하게 안에 좀 살펴보니까 일단 기업에 대한 개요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기존에 하고 있었던 신약 부분들에 대한 현재 단계, 어느 단계까지 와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제가 방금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린 부분들 있죠. 이 보톡스 쪽에서 효능이 나오고 있다는 거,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25년까지 실적 예상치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자, 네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매도 리포트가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인트론바이오의 주주라면은 무지성 투자가 아니라 해당 카테고리 정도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좀 알고 있어야만이 인트론바이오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크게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제가 영상 끝나는 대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을 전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숫자 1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끝나는 대로 바로 체크를 해서요, 파일을 보내드릴 테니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인트론바이오 가지고 있다면은 꼭 보내주셔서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11월부터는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너무 아껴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옆에가 저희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인데, 자, 이 방 안에 보시면은 아래쪽에 당일 급등 검색기와 매집봉과 기준봉의 차이, 그리고 수익매매 조건, 추세선, 선행스팬 매매법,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자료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 제가 지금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검색기 역시도 전부 다 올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당일 급등 조건 검색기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해드린다는 점 꼭 참고를 하면 되시고, 자, 오늘도 보시면은 총 4종목이 장 초반에 포착이 됐습니다. 자, 덕성 28%까지 지금 상승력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에코볼트도 역시 26%, NBT가 26%, DTNC RO가 20% 이상 지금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상당히 검색기에 걸린 종목들은 엄청나게 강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네 종목들 모두 여러분들 장 초반 5%권에서 포착이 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 5%권에서 포착이 되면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매수만 진행하셔도 수익률은 90% 이상 나온다는 거 제가 장담을 하기 때문에 뭐 나오는 종목들 대부분 다 매수 진행하셔도 수익을 보는 폭이 더 크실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는 여러분들 제가 수식 설정 다 해놓은 상태에서 여러분들 드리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전혀 여러분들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당부 드리고 싶은 말은 절대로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요, 아무 글에서나 유포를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제가 그냥 여러분들한테만 특별히 드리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다른 방이 됐든 지인들이 됐든 어디에든 절대 유포를 하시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해당 검색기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초대를 도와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꼭 파일까지 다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레이딩 관점으로 넘어와서 빠르게 살펴보게 되면은 고점을 찍었던 라인부터 지금까지의 라인들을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 됩니다. 자, 일단 주가 하락폭이 강하게 나와준 구간들이 이 구간이죠. 자, 보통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은 생각을 하는 것은, 자, 주가 하락폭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니까 12,470원이라는 라인에서 세력들의 매물이 개인들한테 던지고 나갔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까지 많이 빠지는 거다. 이런 1차적인 생각들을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제가 누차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주가, 즉 캔들과 거래대금들의 상관관계는 같이 봐야 된다고 생각을 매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리죠. 결국 거래대금과 캔들의 하락 깊이 이런 부분들을 종합해서 같이 보셔야만이 세력이 있는지 나갔는지 이 여부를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하락폭이 강하게 나와준 이 구간들을 보시면은 아래쪽에 거래대금들을 보세요. 자, 거래대금들의 수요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계단, 정확하게 계단식으로 확 줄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시죠. 결국 거래대금들이 준다는 것은 시장에서 인트론바이오를 파는 매물, 즉 매도 대금들이 거의 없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소규모 자본들만 그냥 거래를 통해서 사고팔고 사고팔고가 진행이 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앞쪽에 끌어올렸을 때 당시를 보세요. 짧게 끌어올린 부분들이 여기인데, 자, 이때 특정 구간에서 대금들이 엄청나게 터져줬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1700억, 2200억이 터졌어요. 최근은 1500억이 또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만 토탈적으로 보면요, 5천억 원 넘게 이미 인트론 바이오에 터지면서 주가를 지금 다시금 끌어올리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앞쪽에 보시면 연두색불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죠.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인데, 자, 연두색불이 들어온 다음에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똑같죠? 여기도 지금 연두색불이 들어와 주고 있어요. 결국 연두색불이 들어온다는 것은 세력들이 여전히 남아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리던 대금들을 이렇게 눌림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12,470원이라는 가격에서도 매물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신고가를 갈 수 있는 재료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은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 다시금 고개를 드는 모습들이 들어와주고 있는 거고, 자, 위에가 2년선, 1년선, 밑에 6개월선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중장기평 내에서 이렇게 주가를 핸들링 해주는 것 자체도 개인들이 절대 못합니다. 세력이 의도적으로 개입을 해서 주가를 움직이고 핸들링하지 않는 이상은 이런 흐름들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보편적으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고점에서 매수를 하고 이런 낙폭이 나올 때 대응을 안 하고 있다가 그대로 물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반대로만 생각을 해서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슈가 나오기 전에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수를 진행할 수 있다면은 분위기는 당연히 달라지겠죠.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가 이 세력 포착 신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어디서 어떻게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고, 어디서 매수를 진행하면 되고, 어디서 어떠한 효과가 나오는지 이와 관련해서 짧게 제가 1분 정도만 팩트로 여러분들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여기까지 만약 영상 시청하셨다, 그럼 여러분들 한 가지 제대로 배워가실 겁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두 눈으로 직접 체크를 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필수적으로 여러분들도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11월도 마찬가지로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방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이겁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실시간 종목 뉴스 프로그램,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전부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초반에도 여러분들 말씀해드렸다시피 오늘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고 말씀해드렸었죠. 그와 관련한 자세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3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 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